아, 이게 뭐 본격적인 경제 토론 시간이 이제 많이 줄어드는데요. 간단한 거 묻겠습니다. 2017년 지난번 그 대선 출마하셨을 때 2020년까지 최저임금 10,000원 하겠다라고 문재인 대통령과 똑같은 공약을 하셨습니다. 그에 대해서 지금 시점에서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요, 그 문제에 대해서 이미 2018년 초에 문재인 정부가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 올리는 거 보고 이미 이건 잘못됐다라고 제가 인정을 했고요. 저는 제가 말을 바꿀 때는 정말 쿨하게 인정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 얼마 전에 CBS 한판 승부 나가셔가지고 예, 우리 상이 군경에 대해서 굉장히 모독적인 발언을 하시던데 그것도 사과를 하시죠.
2017, 예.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사과했습니다. 예, 예.
예, 좀 뭐 다 그렇게 쿨하게 사과하면 되는 겁니다.
아, 저는 그러한 발언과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최고의 경제 전문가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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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저는 최저임금은
2017년, 네.
경제 상황이 좋으면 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예, 예.
예. 네, 2017년에 출마하시면서 2020년까지 10,000원을 했거든요. 경제 상황 예측 안 하시고 공약하셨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경제 상황을 제가 대통령이 되면 경제 성장을 일으켜가지고 경제 상황이 좋을 때 최저임금 올리겠다 이 소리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아, 그러면 그때 유승민 후보가 대통령이 안 돼서 최저임금 10,000원을 못 올리는 건데 왜 또 사과하셨습니까?
예. 아니죠. 최저임금 10,000원 공약에 대해서는 이렇게 경제가 안 좋을 때 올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중소기업인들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좋습니다.
예.
넘어가겠고요.
예.
네, 뭐 이미 이걸 사과하셨다 그러니까 좋고요.
제가 한번 물어봅시다.
아, 잠깐만요.
제가 물어봅시다.
이걸 받고서 한번 하시죠.
아니, 이게 원 후보님 주도권 토론 아니거든요.
아, 주도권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물어봅시다.
제가 네, 한번 물어보시죠. 예.
예. <laughs> 자, 이재명 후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 경제는 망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원 후보님도 보니까 공약 보니까 100조 원의 국가 펀드를 만들고 또 100조 원을 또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위해 쓰고 그런 재원을 원 후보님 어디서 마련하십니까?
우선요, 추가 세수를 가장 잘 쓸 겁니다.
예. 예.
올해 상반기만 해도 47조의 추가 세수가 나오는데 이것을 자기네 멋대로 뿌리고 있지 않습니까?
추가 세수를요. 예. 예.
첫 번째로는 추가 세수고요. 두 번째로는 세출 조정입니다. 지금 아무렇게나 쓰이는 돈 잘 쓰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는 성장에 의해서 세율과 세목을 늘리지 않더라도 세수가 증가되는 이게 기본입니다.
그럼 좋습니다.
증세는 마지막 수단입니다.
그러면 성장을 시키는 가장 중요한 정책은 뭡니까?
제가 좀 이따 얘기하겠고요.
아니요. 잠깐만요.
예. 아, 역시 주도권 토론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니 추가, 예, 그럼요.
제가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추가 세수에 대해서 추가 세수를 잘 쓰시겠다 그러는데 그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거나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한 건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네. 네.
추가 세수를 잘 쓰는 거, 정부 지출을 조정하는 거, 그걸로 100조, 100조 이렇게 마련할 수 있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성장시킬 거냐 하셨죠?
예.
저의 성장 정책을, 아니, 저의 성장 정책을, 성장을 통해서 세수가 늘어난다는 입장이거든요.
아니요. 방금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 주시죠. 예, 예. 아니, 정부 지출을 효율적으로 해서 그렇게 쓰신다고도 말씀하셨으니까, 예.
네. 그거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는 이재명, 문재인하고 똑같은 이야기다 이거죠. 그렇게 이야기하면. 예. 예.
그거는 유승민 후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물론
추가 세수나 세출 조정에 대해서 이걸 부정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세금을 아껴 써야 되지만 세금을 아껴 쓰는 걸로 그 큰 돈이 안 나오니까 문제죠.
네. 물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 부채를 늘릴 건 아니죠. 대통령 되시면. 그죠?
국가 부채도 급할 경우에는 쓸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IMF다.
예.
그러면 국가 부채 쓰고 대신 조기 졸업을 해야죠.
아니요. IMF 상황이 아니라, 예.
아니, IMF 상황 같은 경우에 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근데 지금은 국가 부채가 너무 늘어났잖아요.
평소에
그죠? 그러면 원 후보는 국가 부채를 늘리는 거, 증세를 하는 거, 그거 둘 다 만약 막혀 있으면 원 후보는 100조, 100조, 100조 이런 거를 수백조의 돈을 어디서 마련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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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질문이 그겁니다.
성장으로 마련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장으로 마련하는 거하고 정부 지출을 가지고 하는 거하고 정부 지출을 하는 걸로는 그 큰 돈을 못 마련하니까, 자, 그럼 성장 대책을 한 말씀을 해보시죠.
예. 예. 자, 예, 저는 이번에 그 이재명 지사가 그 경선 후보 수락 연설을 하면서 루즈벨트식의 좌파 정책으로 정부 주도의 경제 부흥 정책을 펴겠다라는 걸 보면서 저는 정말 경악을 했습니다.
예. 완전 엉터리 이야기죠. 예. 완전 엉터리 이야기죠.
자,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은 마차가 말을 끈다라는 원인과 결과를 바꾼 정책이죠.
예. 예. 저는 뭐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계속 비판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홍준표 후보도 고용주도 성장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한 걸음 앞으로 당겼다 뿐이지 역시 마차가 말을 끈다는 건 똑같습니다.
예. 예. 그것 좀 잘못된 이야기죠.
왜냐하면 투자가 있어야 고용이 일어나고 생산을 해서 소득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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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중심의 성장으로 가야 되는데요.
예.
투자라는 게 신자유주의처럼 기업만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공공은 공공대로, 민간은 민간대로 생산성과 효율성이 있는 투자를 함으로써 일감을 만들어야 됩니다. 정부가 만드는 억지 일자리가 아니라 수익성과 생산성이 있는 일감을 만들면 일자리와 소득은 따라오죠. 그래서 저는 일감 주도 성장이 원희룡의 성장 정책인데요.
좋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뭐에다 투자하느냐? 첫 번째, 사람입니다. 두 번째, 기술입니다. 세 번째, 시장입니다. 사람과 기술과 시장에 투자하는 삼두마차죠. 세 마리의 말이 고용, 일자리와 소득을 이끄는 경제 원리에 맞고 우리 미래의 세상의 글로벌 질서에 맞는 그런 성장 정책으로 가야 된다. 이게 성장이고요. 이 결과 생긴 추가 세수를 가지고 복지를 해야죠.
어떻습니까?
아, 질문하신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이어서 묻겠습니다.
뭐, 예.
예. 자, 우리 유승민 후보에 대해서 우리 일반 국민들, 관심 있는 국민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어떤 어록이라 그럴까 이미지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야기해 보시죠. 원 후보는 뭘 떠올리십니까? 예.
그 국회 연설에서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다.
예. 예, 그 생각은 지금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부담 중복지로
중부담 중복지도 장기적으로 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야 된다. 이제 그러시죠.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 유승민 후보의 복지 정책은 뭡니까? 유승민의 복지는 어떤 겁니까?
저는 이재명의 기본소득과는 완전히 다른 공정소득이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공정소득은 일정 기준소득 이하의 국민들에게 정부가 직접 현금 복지를 하는 게 공정소득입니다. 처음부터 기준을 높게 잡을 수는 없고 처음에는 연소득 400만 원, 그다음에는 600만 원, 장기적으로는 1200만 원까지 그 소득에 못 미치는 기준소득에 못 미치는 그 50%를 정부가 보전해 주는 거를 저는 제 복지의 근간으로 삼고 나머지는 선진국 같이 복지 서비스로 가는 게 상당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 복지 서비스로 가면 저는 저임금 비정규직 일자리가 지금 대부분이 사회서비스 일자리인데 거기에서 사회서비스 일자리 아주 괜찮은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100만 개를 제 임기 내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 공정소득하고 기초생활보장 그리고 차상위 계층에 대한 근로장려 세제랑은 어떤 게 차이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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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초생활보장하고 EITC 근로장려 세제를 다 흡수해가지고 공정소득을 하는 겁니다.
아, 흡수를 하겠다.
아, 그럼요. 예.
좋습니다.
현금 서비스를, 현금 복지를 중복해서 할 수는 없죠.
그러면 공정소득은 그렇죠.
예.
그러면 공정소득은 그 단위가 개인입니까?
예.
가구입니까?
개인입니다.
개인입니까?
예.
그러면 곽상도의 아들 같은 경우에 공정소득의 지급 대상이 됩니까?
예.
직업이 없을 때.
그거는 직업이 없으면 누구든지 되지만 곽상도의 아들 같으면 50억이 받는 순간 그거는 대상이 아닌 거죠.
아니, 소득이 없는데.
소득이 없어도 재산을 소득으로 치환하는 거 모르십니까? 복지제도 할 때는 아파트든 자동차든 모든 재산을 현금 재산이든 다 복지 소득으로 치환을 하지 않습니까?
아, 자산을 소득으로 치환해서,
아, 그럼요. 그 이미 그렇게 하고 있죠. 우리 복지제도에서. 예.
자, 그 자산이 부모 자산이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 자산이면 해당이 안 되죠. 개인의 자산이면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부모 자산이 많고 부모 소득이 많아요.
예. 예. 예.
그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부모 소득이면, 예, 그거는 당연히 공정소득의 지급 대상이 되죠.
공정소득의 지급 대상이 되네요?
예, 예.
지금 부모 소득과 물려받을 자산 격차에 의해서 부모 찬스로 조국, 곽상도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 그 2세들은 공정소득에 의해 가지고 모두 일정 수준 이상의 금액을 받게 되네요.
그 사람들은 공정소득 전에 감옥에 가겠죠.
아니 감옥에 갈 행위를 안 한 부잣집 자식들은 어떻게 됩니까?
50억을 뇌물을 받았으니 감옥에 가겠죠. 예, 예. 부잣집 자식이라도 그 개인의 소득이 없으면 그거는 맞는 거죠.
저는 오히려 가구 단위라 그런다면 기초생활보장이나 근로장려세제의 확대판으로 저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개인 단위로 하는 걸 보면서 지금 청년 세대의 숟가락 차이, 부모의 자산과 부모의 소득 그 그늘 밑에 있는 청년 세대의 불평등을 오히려 더 양극화를 심화시킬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가구 단위, 아니요.
인정하십니까?
가구 단위하고 개인 단위는 그 정책을 실행하는데 일일이 그 다 장단점이 있어서 그렇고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원희룡 후보께서 연금 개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적게 내고 많이 받는 연금은 지속 불가능합니다.
예. 그렇죠.
많이 내고 적정하게 받는 그런 연금 제도로 개혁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아직 연금개혁 공약을 발표를 안 하셨길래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당연한 거라서 이제 발표할 겁니다.
아니, 연금개혁을 대통령 후보가 발표 공약으로 낸 적이 없어요. 저는 공약으로 냈거든요.
저도 낼 겁니다.
아, 그래, 연금개혁은 찬성하신다는 거죠?
동의합니다. 예, 찬성합니다.
국민연금 개혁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공무원연금은요?
공무원연금도 개혁해야 됩니다.
어떻게? 국민연금하고 공무원연금하고 통폐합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기적으로 통폐합해야죠.
장기적으로 임기 내는 통합할 겁니까?
네. 그것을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무원 노조들을 만나보니까 만약에 공무원 노조라는 게 꼭 연금뿐만 아니라 국정 전반에 대해서 파트너 아니겠습니까?
계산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건 방법론과 이해관계 조정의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군인연금하고 사학연금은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다 세금으로 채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통합은 안 하되 개혁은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예. 아니요. 장기적으로 통합하고 어떤 연금은 적자가 남은 세금으로 메꿔지고 일반 국민은 세금만 내고 자기는 깡통연금이고 이렇게 되면 미래 세대의 연금을 훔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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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개혁도 동의하시고 공무원연금 개혁, 사학연금, 군인연금 개혁도 다 동의하신다.
네.
예.
속도와 과정의 문제다.
예.
네.
그럼 지난번에 박근혜 정부 때 공무원연금 개혁을 제가 주도해서 했는데 그 다음에 지금 개혁이 안 되고 있잖아요.
높이 평가합니다. 예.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개혁을 하시겠어요?
이해관계자들의 동의를 얻어야 되겠죠. 이게 참
이해관계자들이 동의하기 쉽지 않을걸요.
어느 정도까지는 동의를 얻는 노력을 하고 어느 선 이상은 사실은 고통 분담으로서 특히 미래 세대를 위한 우리 기성세대의 양보가 필요하고요.
예. 예.
민간을 위한 공공의 양보가 불가피합니다.
알겠습니다.